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날씨가 정말 무덥습니다. 산 꼭대기에 좀 올라오면은 시원할까 해서 올라왔더니 역시 여기도 푹푹 찌네요. 이 습도가 높아가지고 지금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땀이 막 납니다. 오늘은 그 상념, 예, 상념, 예, 상념이라는 게 뭐냐면 생각이죠. 생각, 염, 염 관리에 대해서 이 상념에 의해서 생기는 뭐 질병들, 또 아니면 불운, 또 아니면 이 빙의라든가 영가 장애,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사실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상념, 생각 관리입니다. 상념 관리. 상념 관리를 잘 해야지, 잘못하면 그 상념에 의해서 온갖 불운, 질병, 안 좋은 일들, 그런 애군이 낄 수가 있습니다. 예, 쉽게 얘기해서 이 사람이 동물하고 틀린 게 뭐냐면, 이 사람은 염을 갖고 있어요. 염. 우리가 그 이 염이 강하다, 저 사람은 상당히 염이 강하다, 저 사람은 뭐 염이 약하다 그러는데, 그 염에 의해서 정말 그 생기는 일들이 많습니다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누군가 저주를 한다. 그게 염이 약한 사람이 저주할 땐 별로 효과가 없어요. 그런데 염이 강한 사람이 저주를 하게 되면은 실제 그 저주가 일어납니다. 예, 주술이라던 거, 저주, 결국에 그 메커니즘이 뭐냐면은 결국에 염이에요, 염. 그래서 우리가 불운에서 벗어나고 잘 살고 싶고, 예, 건강하게 살고 싶다 그러면은 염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. 예, 특히 빙의 환자들도 보면은 이 상념 관리를 잘못해 가지고 빙의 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예요, 사실은. 한 구십 퍼센트가 자기 잘못에 의해서 빙의 되는 경우고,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정말 재수 없어 갖고 운이 없어서, 아니면 정말 악령이 마음 먹고 사람 몸에 침투하는 그런 경우죠. 근데 이 꼭 빙의뿐만이 아니라 하는 일, 어떤 직업에서도 그 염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정말 아마 하기 싫어서 억지로 억지로 그냥 궁시랑대고 투덜투덜대고 불만에 가득 차갖고 일을 하게 되면 절대 그 능률이 발생하지 않아요. 또 잘 될 일이 없습니다. 장사도 마찬가지예요. 손님이 왔을 때 그 상념 관리를 잘하는 분들은 웃으면서 잘 손님을 맞이해 줍니다. 그런 가게는 저절로 잘 되게 돼 있어요. 점점 소문도 나고. 근데 만사 귀찮아하고 염 관리가 잘못된 분들은 인상 팍팍 써가면서 오직 그냥 뭐 거래적인 거, 뭐 금전거래적 물건하고 그런 거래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 되질 않아요. 또 인간관계에서도 이 상념이 좋은 사람들은 주변이 다 좋습니다, 사람들이. 근데 상념 관리가 잘못되어 있는 사람들은 주변도 역시 안 좋아요. 다 안 좋은 사람들이 그렇게 꼬이게 돼 있습니다. 그 유유상종이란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. 틀리질 않습니다. 같은 수준의 레벨의 사람들끼리 모여서, 예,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들, 예, 뭐 도모를 하고 하는 것이죠. 그 뭐 정치도 마찬가지예요. 예, 올바르고 염이 좋은 집단이 모이면은 국민들이 편안한 거고, 그렇지 않으면 국민이 괴로운 겁니다. 또 부모 자식 간에도 그래요. 이 염이 좋은 부모들 밑에 자식들은 밝습니다. 근데 부모 염이 어둡고 안 좋은 경우에는 자식도 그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자식이 잘 풀리질 않습니다. 이 자식도 역시 그냥 불만에 가득 차 있고 항상 부모하고 대립돼 있고, 뭐 부부지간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마음을 상념 관리를 잘 하는 부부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웃어가면서 서로 힘을 보태다주고 그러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왼수 보듯이 인상만 팍팍 쓰고 그런 집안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너무 이 염 자체가 지나치게 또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경우에도, 예, 오히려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런 경우는 그 오히려 살로 전환이 됩니다. 예, 부-, 예를 들어서 부모가 저 자식을 정말 사랑하고 너무 생각을 하는데, 근데 그게 너무 지나쳐가지고 사사건건 도가 지나칠 정도로 개입을 하게 돼 있어요. 그 염이. 그런 경우에는 그게 이제 간염장애가 일어나 갖고 오히려 그 자손을 망칩니다. 자식을. 그렇듯이 그 적당한 선에서 자기 자신의 에, 어느 정도의 상념력을 내가 가지고 있나를 자꾸 스스로 그 판단을 해야 돼요. 예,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자성관조입니다. 그런 게 자기 자신을 계속 돌이켜보는 거죠. 그 자성관조를 자꾸 하다 보면은 자기 상념의 레벨을 알게 돼 있습니다. 아, 내가 지금 내 생각의 수준이 어느 정도구나 하고 알게 돼 있죠. 또 반성하게 돼 있고, 그러면 염이 점점 좋아집니다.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도, 아, 그거 안 돼, 바로 그냥 해보지도 않고 안 돼 하는 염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, 일단 안 될 때 안 되더라도 나는 정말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해보겠다 하는 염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는 결국에 차이가 확 납니다. 또 안 될 것 같았던 일이 실제 성사가 됩니다. 그런 게 염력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참 요즘 세상이 너무 좀 시끄럽죠. 시-, 시끄럽고 하수상한데, 이럴 때일수록 어, 우리 여러분들이 상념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지금 뭐 당장 힘들지만은 아, 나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살 거야. 나는 이렇게 잘 될 거야 하는 그 밝은 염, 긍정적인 염, 이 염을 끝없이 발산시켜야 됩니다. 또 단순하게 그 염만 발산시키는 게 아니고 그 염에 걸맞는 행동도 해야 됩니다. 노력도 해야 되고, 또 내가 그렇게 해서 정말 내가 잘 살게 되고 그러면은 내 주변에 힘든 사람들 역시 그 도움을 내가 줘가면서, 그 일방적인 무조건적인 물질적인 도움이 아니고 어느 정도는 도와주면서 그분들 역시도 그 좋은 점을 갖고 있을 수 있게끔, 예, 이끌어 줘야 되겠죠. 그러면은 사실 그런 게 점점 확산되면은 사회 전체가 좋아지는 거죠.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. 남은 어떻게 되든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야지 하는 염이 더 강합니다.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험악하고 아주 혼탁해져 있죠. 그런데 결국에 그게 지금은 그런 염을 갖고 당장 잘 사는 것 같지만 절대 그게 아닙니다. 죽어서도 문제가 생겨요. 혼 자체가. 또 자손들, 내가 그렇게 해서 악착같이 어떻게 벌어갖고, 예, 많은 재산을 모았다. 그 자손 때에서 그거 다 없어집니다. 자식 때에서. 그거 지키지도 못해요. 예, 차라리 사회 환원이라도 하고 기부라도 하면은 예, 선업이라도 쌓는 거지만은, 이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자손한테 물려줘 갖고 자손이 다 탕진해 버리면 그거 역시도 악업입니다. 자손한테 그런 업을 쌓이게끔 또 그런 습성을 들이게끔 만드는 거예요. 안 좋은 업을 쌓아주는 거죠. 그렇듯이 항상 이 왜 태어났는지를 사실 모르고 태어나서 우리는 이렇게 일반인들은 살아가는데 이유 없이 태어나지 않습니다. 예, 우리가 그 업이라는 거, 업력이죠. 업력이라는 거를 만드는 것도 뭐냐면 다 상념에 의해서 생기는 겁니다. 이 귀신이라는 존재, 영혼이라는 존재의 그 실체는 그 상념 덩어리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일생을 뭐 한 칠십 년 기준으로 해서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그 사람이 항상 추구하고 생각했던 그 염 자체가 응집이 되는 거죠. 그게 이제 카르마 업이 되는 겁니다. 그 업에 의해서 거기에 걸맞게끔 다시 또 한 생에서 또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게 인생이죠. 결국에 상념 관리를 잘한다는 거는 이 다음 생, 다음 생까지도 잘 살 수 있는 바탕을 만들어 놓는 것이다. 저금을 저축을 해 두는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잘 살고 빙의 안 되고 건강하게 잘 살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이 생각, 끊임없이 생각을 갖다 놓지 마셔야 돼요.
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생각들을 하는데 그런 쓸데없는 부질없는 생각들 말고 자기 자신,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들여다보는 생각, 염, 상념, 그 상념을 아주 깨끗하게 긍정적으로 잘 관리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지금 당장 아무리 힘든 상황이더라도 다 벗어나게 돼 있습니다. 정말 벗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정말 세상도 하수상하고 정말 요새 경기도 너무 안 좋고 힘들지만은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이 상념을, 부정적인 이 염을 걷어내시고 긍정적으로, 예, 밝고 또 내가 반드시 이렇게 성공을 해갖고 좋은 일을, 덕을 많이 쌓는 삶을 살겠다 하는 그런 상념을 계속 발휘하시게 되면은 나부터 내 자손, 내 가족, 내 주변 점점 좋아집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사회 전체, 나라 전체가 다 잘 살게 돼 있어요. 이게 나 혼자 뭐 그렇게 한다고 되겠어? 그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닙니다. 항상 뭐든지 하나로 시작이 돼요. 그 하나가 결국에는 전체입니다. 그 전체가 또 하나이고, 예, 법성게도 나와 있죠. 일중일체 다중일, 일중일체 다중일. 하나가 전체이고 전체가 하나이다. 그렇듯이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 그게 전체적으로 퍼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밝은 염을 갖고 이 사회가 좀 밝은 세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어수선한 시기에 이 상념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예, 앞으로도 많은 다양한 소재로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이 무더운 날씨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